자, 이번 시간에는 가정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가정법. 가정법이 뭐냐? 만일 뭐뭐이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만일이 영어로 뭐예요? If, if 바로 앞에 시제의 변형에서 공부했죠. 조건의 절. 시간과 조건의 절에서는 현재가 뭐다? 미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했던 게 시간과 조건의 절이었고 그 조건의 절에 if 배웠어요. 그거랑 연결된 거예요, 그냥. 자, 그러면 그때 풀었던 문제 한번 다시 볼까요? If it rain냐, rains냐, will rain tomorrow냐. Tomorrow 미래 얘기했네요. 그러면 당연히 미래니까 will rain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죠. If문 조건의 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니까 이 rain이냐 rains냐 이래서 골라야지 will에서 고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rain이냐 rains냐. 아이고, 주어를 봤더니 it. 이 뭐예요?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죠. 날씨 얘기하는데 왜 그것 이렇게 했죠? 영어에서는 날씨나 시간같이 명확하게 주어를 특정할 수 없을 경우에는 그냥 it으로 표현을 주어를 대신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이 여러분한테 영어로 이걸 물어봤어. 몇 시냐고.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I am 2 o'clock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내가 2시는 아니잖아. 그냥 2시 시간을 나타낼 때는 it's 2 o'clock, it's, it 이렇게 시간이나 날씨에 대한 주어는 그냥 it으로 씁니다. It은 3인칭 단수예요. 그러니까 rains, if it rains tomorrow 미래가 현재로 표현을 했어요. 현재가 미래. 바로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쓰는 겁니다. 간단하게 if it rains tomorrow. 자, 위에 거는 다시 한번 지울게요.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온다면. 그러면 이제 미래 얘기니까 주절에서 미래가 나와야죠. I will stay home. 나는 집에 머무를 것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home은 품사가 뭡니까? 장소를 나타내니까 부사입니다. 문장 끝난 거예요. stay는 머무르다 하고 자동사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if문에서 현재를 쓴 것이 알고 보면 미래다. 그래서 주절에도 미래를 써줘야 된다. 그러니까 현재면 미래, 그래서 미래를 맞춰준다 이거예요. 이게 시기의 일치를 시켜주는 거죠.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건 미래 얘기했어. 앞으로 일어날 일이에요. 현재가 미래 돼가지고 미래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얘기를 해보죠. 지금 이 순간, 지금이라고 얘기하는 건 지금은 뭐야? 이거를 영어로 표현한다 그러면 만일 지금 비가 온다면 이게 맞아요. 지금 비가 온다면 이런 얘기는 비가 온다. 이건 앞으로 온다는 얘기잖아요. 다시 한번 써놓고 볼까요? 한국말로 만일 지금 비가 온다면 이게 맞느냐? 왔다면이 맞느냐? 이 지금이라는 말과 어울리는 말은 지금 비가 온다는 앞으로 온다는 거예요. 앞으로 비가 온다면이에요. 온다라는 것은 앞으로 온다면이니까 지금하고는 온다면하고는 사실 맞지가 않아요.
지금은 비가 왔다면 이게 차라리 맞아요. 지금 비가 왔다면 이 얘기는 사실은 지금 비가 오지 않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네. 지금 비가 왔다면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 한국말이에요. 영어 아니에요. 그냥 한국말이야. 한국말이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한국 사람이면 이걸로 생각해보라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아, 지금 비가 왔다면 이 얘기는 비가 온다는 얘기 안 온다. 안 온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 지금 상황을 반대로 얘기할 때 지금 비가 왔다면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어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만일 지금이라고 쓸 때 시제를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과거로 해야 되네요. 과거로. 그래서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If it rained now. Now 하고 지금 상태를 표현을 했지만 그러나 시제는 뭐다? 과거를 썼네요. 과거. 그러면 I 이제 지금 비가 왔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했을 것이다. 그거를 이제 한국말로도 한번 써봅시다. 영어나 한국어나 똑같으니까 이제 한국말로 먼저 해보자고. 나는 집에 머물렀을 것이다. 집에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해놓고 집에 있었을 것이다. 있다. 머무르다. stay를 써야 되는데 stay의 시제가 뭐냐 이거지. 있었을 것이다. 있었을 것이다. 얘를 보고 합시다. 있었을 것이다의 시제는 뭐예요? 있었 여기까지만 보면 과거입니다. 근데 을 것이다를 보면 미래예요. 어? 과거면서 동시에 미래네? 어? 이런 말이 있네. 자, 영어에서도 이런 표현이 있어요. 미래이면서 동시에 과거. 미래가 시제가 뭐예요? will이죠. will의 과거형 뭐예요? would. 그래서 I would stay home. 나는 집에 머물렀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if문에서 특징이 뭐냐면 여기 과거를 썼어요. 과거를 쓰면 주절에서는 뭐를 써야 된다고요? 과거를 쓰는데 조동사의 과거를 쓴다. would 같은, would, could, might 같은 조동사의 과거. 이제 지금 시제 맞추기 하는 거예요. 사실 가정법은 시제 맞추기 배우는 겁니다. 현재가 미래 가서 미래는 미래. 그러면 과거는 과거 시제에서는 과거는 과거인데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를 써준다. 시제 맞추기. 왼쪽이 과거면 오른쪽도 과거. 근데 조동사의 과거를 주절에 써준다 이거죠. 자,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얘기 해봅시다. 이제 과거 얘기까지 했어. 그러면 이제 이게 현재야. 이게 현재지만 과거로 표현을 해놨네. 현재인데 이거는 미래고 현재를 과거로 표현했어요. 그러면 이제 과거는 뭐라고 표현할까? 과거는 yesterday 같은 과거는 이 과거보다 더 전과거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과거? 대과거. Had rained yesterday 해가지고 대과거 썼어요. Had pp 썼어요. 그러면 어제 비가 왔었다면 이런 얘기예요. 어제 비가 왔었다면은 왔다는 얘기 안 왔다는 얘기. 안 왔다는 얘기지. 과거를 부정한 거예요. 이게 이제 과거에 대한 표현이에요. 과거에 대한 표현인데 대과거로 표현을 했다고. 그러면 어제 비가 왔었다면 나는 집에 머물렀을 것이다, 있었을 것이다 라고 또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그러면 영어에서 표현할까? 일단 I를 써놓고 자, 이제 would 조동사의 과거를 썼었잖아요. 이거보다 더 과거로 가야 되거든. 근데 would는 더 이상 갈 게 없어요. 그냥 would는 would에서 끝나요. 과거야. 그 다음에 stay를 써버리면 stay는 얘랑 똑같아지잖아. 그렇다고 과거라고 이거보다 더 과거로 stayed 하고 과거형 쓰면 조동사 다음에는 과거형이 오면 안 되죠. 동사 원형 와야죠. 그래서 어떻게 타입을 받느냐. 현재보다 앞선 거. 그렇다고 과거는 아닌 거. 바로 현재 완료형을 씁니다. 그래서 have stayed home. 딱 맞네. 조동사의 과거에다가 동사 원형까지 쓰면서 과거적인 느낌도 들고. 그래서 이렇게 또 정리가 돼요. 다시 여기서 미래가 미래예요. 현재가 미래에서 미래 미래. 과거면 과거. 여기서는 had pp를 썼잖아. had pp. had pp를 쓰면 만약에 if문에서 had pp를 쓰면 주절에서는 일단 조동사의 과거를 쓰고 그 다음에 have pp. 아이고, 왼쪽 오른쪽 맞추기. 왼쪽 오른쪽 맞추기. 시제 딱딱 맞아 떨어지죠. 바로 그거예요. 왼쪽 오른쪽 맞추는 게 이게 가정법이라고. 하나 더 해볼게요. If it should rain. 여러분, should는 원래 뜻이 뭐예요? 뭐 뭐 해야 한다잖아요. 근데 if문에서의 should는 혹시라는 뜻이에요. 혹시. 혹시. 무슨 뜻이라고? 혹시, 혹시 비가 온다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여러분, 혹시 비가 온다면 이런 말은 과거에 온다는 거예요? 현재 온다는 거예요? 미래 온다. 앞으로 비가 온다면 미래 얘기죠. 그래서 if it should rain tomorrow 하고 미래 얘기한 거예요. 얘랑 똑같네. 왜 미래야? 그러니까 여기도 미래 나와야지. I will stay home 하고 미래 얘기 썼어요. 결국에는 또 정리를 해보면 혹시는 곧 뭐다? 미래다. 혹시는 미래다. 그러니까 주절에서 혹시 뭐뭐일 것이면 미래다. 그러니까 미래를 주절에 써줘야죠. 미래를 써준다 이거죠. 자, 다시 시제 맞추기 된 겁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시제 맞추기. 다시 정리하면 현재가 미래돼서 미래를 주절에 써준다. If문에서 과거를 썼으면 주절에도 과거를 쓰는데 조동사의 과거를 쓴다. 그 다음에 if문에서 had pp를 쓰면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에다 have pp 쓴다. 왼쪽 오른쪽 맞추기 그냥. 알았죠? 그리고 if문에서 혹시 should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혹시다, 그야말로 혹시 뭐뭐이면 미래다. 그러니까 미래를 써준다. 이게 시제 맞추기지. 이런 시제 맞추기 쉬운 게 어딨어요. 아주 쉽죠. 단순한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그냥 복잡한 거 빼고 다시 써보면 현재가 미래, 미래. 과거 썼으면 과거, 조동사의 과거. had pp 썼으면 조동사의 과거에다 have pp. 그 다음에 should는 혹시니까 혹시 뭐뭐이면 앞으로 뭐뭐일 것이다. 미래 써준다 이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하나로 내가 더 썼는데 만일에 여기서 이제 rained하고 과거형 썼잖아요. 그러면 이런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rained 쓰는데 비동사 같은 경우는 뭐예요? 비동사는 was 아니면 were이 과거형이잖아요. 이 둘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자, if I was a bird냐 were a bird냐 그러면 I가 원래는 얘는 I에 대한 비동사의 과거형은 뭐예요? was잖아요. 그러니까 was를 고르는데 여기서는 were를 골라야 돼요. 이건 주의사항입니다. 왜 were를 고르느냐 하면 If문에서는 was를 안 쓰게 되어 있어요. 가정법에서는 was를 못 써. 생각해봐. 내가 새였다면 이런 말인데 내가 어떻게 새가 되냐고. 내가 어떻게 새가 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법을 파괴시켜요. 그래서 if I were a bird, 내가 새였다면. 자, 어쨌든 과거네. 과거면 주절에서 조동사의 과거 쓴다고. 조동사의 과거 딱 맞췄네요. 너에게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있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if문에서 쓸 수 없는 게 두 개가 나오네요. 가정법에서. 가정법에서 두 개를 못 써. 첫 번째 뭘 못 써요? 현재가 곧 미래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will을 따로 쓸 필요가 없죠. will을 못 쓰고 또 뭐도 못 쓰냐? was도 못 씁니다. 이게 규칙이에요. 아, 이거 너무 붙여서 썼다. 자, if문에서 will을 못 쓰고 혹은 뭘 못 쓴다고? was를 못 쓴다. If문에서 will과 was는 쓰지 않는다. 요거를 기억해 두세요.